미 해군 함정 건조를 우리나라와 같은 동맹국에 맡기는 것을 허용하는 법안이 미국 의회에서 발의됐습니다. 한미 양국이 동맹 관계를 한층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송민화 기자입니다.
현지 시간으로 11일 미 의회에 따르면 마이크 리 상원의원과 존 커티스 상원의원이 최근 해군과 해안경비대의 준비태세를 강화하기 위한 법안 두 건을 발의했습니다. 외국 조선소에 미 해군이나 해안경비대의 함정 건조를 금지하는 법을 개정해 예외를 두도록 한 것이 핵심입니다. 위 법안이 통과되면 북대서양 조약기구 회원국이나 미국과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한 인도태평양 지역 국가에 있는 조선소의 경우 함정 건조를 맡을 수 있게 됩니다. 법안은 외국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비용이 미국 조선소보다 낮아야 하며 중국 기업이나 중국에 본사를 둔 다국적 기업이 외국 조선소를 소유하거나 운용하지 않는다는 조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특히 법안을 발의한 두 의원에 따르면 미 해군이 준비태세를 유지하려면 함정 355척이 필요하지만 현재 291척만 운용하고 있어 신속한 법안 통과 요구가 반영됐습니다. 커티스 의원은 비용은 낮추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들과의 동맹을 강화하면서 미 해군과 해안경비대를 강화하는 상식적인 조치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법안에는 특정 국가가 협력 대상으로 명시되진 않았지만 미국의 조건을 충족하면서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은 사실상 우리나라와 일본 정도로 압축되고 있습니다. 현재 미 의회에선 중국과 전략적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미 해군을 강화하려면 조선 강국이자 동맹인 한국 그리고 일본과 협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소속 정당과 무관하게 지속해서 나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.